아, 내 눈.
아, 내 눈.
아니, 마지막에 너무 느려.
아, 내 눈.
잘 타로 잡혀.
그렇구만요. 아, 내 눈. 은우 안녕. 은우 안녕.
니프리님 후원 2,500원 선물 사랑해요. 누가 후원은 오랜만이에요.
은우 안녕.
감사합니다. 하트 눈 얼굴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. 중선이 형 안녕. 중선이 형 안녕?
아니, 영혁아.
네.
왜 말 안 해줘?
뭐가요?
얘 10시로 변경된 거 말 안 해줘.
그 9시 50분에 말해줬잖아요. <laughs> 변경된 9시 50분에 말해줬잖아요. 10시로 변경된 거.
아, 인정.
아, 10분이나 빨리 얘기했구만. 천원이 형한테 혹시 들어오라고 말했어?
전 안 말했는데.
이 타자소리 지금 말하는 것 같은데 누군가?
들켰다.
맞네.
여보세요?
아이요.
안녕하세요.
아이 아이.
천원아.
이번 주 마지막 연습이야.
안녕하세요.
어제 왜 안 왔어?
어제 집에 불났어요.
아, 불났어.
네.
아니, 또 통수 친 줄 알았지?
<laughs>
근데 살아있네, 신기하게.
아, 몸은 살았지. 아, 그래?
희선이 1,000원 감사합니다.
화이팅! 화이팅.
화이팅.
파이팅!
님 미모 무슨 일이에요? 내일 가면 곤자릉님 볼 수 있나요?
그만.
가봐.
어, 잠깐만, 꼽혔다.
뒤에 막고 있어, 지금.
채워줘.
응, 채웠어.
죽였어.
해볼
원투 해봐.
하나 날렸어.
나이스.
근데 2, 3밖에 안 될 것 같은데? 너는 1등 돼?
잠깐만.
2, 3만 해봐, 그러면.
2, 3인데?
1등 1등.
1, 3, 1, 3.
아씨.
1등만.
아, 내 눈. 아, 내 눈.
아, 이거 마지막에 너무 느려.
아, 내 눈.
잘 타로 잡혀.
그렇구만요. 아, 내 눈. <laughs> 내일, 아니, 큰일 난 게 WC 메이크업을 안 해준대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얼굴 안 보여줄 거예요. 메이크업 안 해준대요. 그거 괜찮은 방법인데? 여러분들이 메이크업 해줄래요? 괜찮은 방법은 무슨.
화이팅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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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?
형, 핑.
나 핑에 나 방금 날라갔어, 옆으로.
하나 죽였다, 나이스. 1대1이에요, 선생님.
아.
8등 돌렸어.
죽였어, 하나.
먼저, 먼저.
아, 형.
아, 내가 할게.
살짝 7, 8.
오케이.
7, 8 고정이야. 무리하지 마.
이름 할게.
나이스.
죽지만 마, 여기.
나이스.
유지해줄게.
13.
나이스.
나이스. 아, 내 미션. 미션 근처에도 못 갔네.
화이팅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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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.
사포다, 여기.
오케이.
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.
눈 감은 거 아니야.
파이팅.
오케이.
화이팅.
내가 도망갈게.
오케이. 가봐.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?
나 왔어.
나 올라와.
니랑 아싸네? 와봐.
가봐, 셰프.
꼴찌 확정.
사포다, 한 명.
네. 2대2.
형 가봐요.
오케이, 오케이.
직구한다.
직부간다.
안 온다, 안 온다.
안 간다.
2, 3, 5초. 2, 3, 4, 2, 3, 4. 나이스.
나이스.
1, 2, 3. 나이스.
자,
눈을 일부러 크게 뜨고는 절대 게임을 못하겠네.
오케이.
화이팅.
오케이.
이거 나 밀어줘요.
가봐.
<laughs> 뭐야, 나이스. 중에 왔어. 야, 한 명이야.
뭐야, 사라졌네?
음. <laughs> 아, 죽고 왔네? 나이스.
나이스. 캠 각도를 정면으로 해도 눈은 작아 보일 거예요. 왜냐면 눈이 작기 때문에. 옛날엔 컸는데 왜 이렇게 됐지?
영영님.
내가 원한 건 이런 게 아니었는데.